화면 위쪽이 최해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초반부터 강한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결력보다는 좀 공격이 좀 파워풀하고 날카로운 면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초반부터 지금 공격을 하고 있어요.
네.
양하은의 서브. 자, 양하은 이번엔 삼 대 영. 다시 한번 이번엔
드라이브를 했, 탑스핀을 했을 때 디펜스를 하게 되면 볼이 약간 그 들어가면 날카롭고 까다로운 구질이 되지만 반면에 컨트롤 하는 데서는 상당히 애로점이 있어요.
아, 네.
예, 그 민나바라 그러죠. 양하은 선수를 뚫어내야 되는 거죠. 미스 한두 개 하더라도 강하게 공격을 해내야 되고, 예, 본인이 예, 최해은 선수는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사 대 삼 한 점 차까지 쫓아온 최해은. 자, 동점을 만듭니다. 강한 탑스핀.
아, 최해은 선수가 네.
네. 최해은 선수가 이런 게임 운영 능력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네.
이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쩌면 최해은, 최해은 선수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 거기에 날카로움도 있으니까요.
네. 네.
상당히 또 기대하는 선수들이잖아요.
네. 신인은 이제 받아가지고 작년에 입단했거든요.
예. 자, 양하은
아,
최해은의 서브. 탑스핀 성공합니다. 그걸 잘 알고 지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바로 선제죠.
그렇죠. 네.
이번에도 포인트를 따냅니다. 동점을 만듭니다. 자, 깊숙하게 계속 몰아붙이고 있는 양하은.
그러한 코스 선택이 좋았다. 양하은 선수가 아주 잘했습니다. 네. 저게 짧게 되면 안 되죠.
자, 최해은.
네.
아, 그렇군요.
하고 있는 거죠.
예. 정말 치열한 경기 끝나고 선수들 만나서 물어보면 몸이 힘든 게 아니라 머리가 너무 아팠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예. 제가 이제 그 제가 그런 얘기를 그 표현을 하면 이렇게 게임 하고 나면 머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예, 피곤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지금 시점이 선수고요.
네.
계속 리드해 나가다가 리드를 뺏겼던 양하은 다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구 대 구. 양하은 성공!
아, 사구까지 좋았을 텐데 그게 잘 안 됐습니다.
자, 그러나 또 서브는 양하은이 가지고 있어요. 게임 포인트 양하은.
때려야죠. 아,
자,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서 첫 출발을 잘했습니다. 자, 두 번째 게임 시작됐습니다.
네.
어, 이번 첫 포인트 양하은입니다. 탑스핀. 자,
받으려고만 하는 양하은 선수 볼을 받으려고만 하는 그런 내용 가지고는 사실 적극성이 좀 필요한 그런 좀 내용이 좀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강하게 그러나 또 한 번 맞받아.
네. 첫 게임째 공격을 하고도 범실한 경우가 있었잖아요. 자기가 그런 그 내용으로 끌고 가야 돼요. 네, 그러면 네, 지금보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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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예, 나가는 모습이 필요한 최해은 선수입니다. 양하은 대회까지 계속해서 좋은 모습, 프로탁구리그 엠브이피까지 또 받아가면서 더 성장하고 있는 양하은입니다.
아, 네, 네. 응원하신 분들 많아요.
예, 그 응원에 맞게 이번 시즌 더 잘해주고 있는 양하은인데, 자, 최해은 선, 네, 그렇군요.
네, 네. 아, 와줘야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네,
그렇게 이제 다음 공을 선택할 폭이 넓어지죠.
그렇죠. 네, 그렇죠. 아, 네.
자, 이번엔 과감했는데 나 게임 그리고 두 번째 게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하은, 자, 이번에는 네,
그 차이거든요. 예, 그걸 어떻게 이제 극복해서 뛰어넘느냐. 그게 최해은 선수한테 필요한 깊숙이 보냈다가 양 사이드로 보냈다.
그렇죠.
이런 것도 장, 장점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보시죠. 네, 천천히 보냈다가 네,
자, 그러나 이번엔 육 올 육 대 육. 짧은 서브였는데요. 자, 이번엔 야, 그렇군요.
회전이 많이 걸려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최해은 선수가 네, 네, 그런 박자가 조금이라도 맞지 않으면 자기 박자와 맞지 않으면 바로 범실로 많이 이어지거든요. 네,
탁구가 참 섬세해요.
네,
네. 자, 최해은의 탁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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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얼만큼 변화 그리고 회전. 자, 말씀드린 사이에 양하은 선수가 게임 포인트에 올라와 있어요. 양하은 백핸드.
지금 상황에서는 양하은 선수 사실 넘기 어렵, 어려워 보입니다.
예.
네, 그렇죠.
자, 세 번째 게임 반전이 필요한 최해은 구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런 능력이 있는 양하은입니다. 최해은 선수가 좀 더 힘을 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주도권이나 이런 내용들을 잡고 가고 있다.
예.
본인의 네, 내용대로. 네, 범실을.
최해은은 뭔가 시도하고 있는데 그걸 하나하나 다 받아내고 있는 양하은이에요.
네,
자, 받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양하은 바로 공격 성공! 서브. 양하은 백핸드. 자, 최해은 공격 성공! 지금 그게 선수들 표정 잡을 때마다 보이잖아요.
네.
자, 최해은 이번 한 번도 게임을 따내지 못했던 양하은 상대로 하나씩 하나씩 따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아,
뭐 승패는 어떻게 되든 간에 게임 하나는 따고 봐야 돼요, 양하은에게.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끝내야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네,
사 대 칠. 자, 자, 탑스핀 연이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구 대 사.
또 쳤어요.
탑스핀.
아,
아요. 양하은은 어떻게 보면 좀 위기예요. 어, 본인도 연속 득점했듯이 양하은도 연속 득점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되거든요.
아, 이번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
여러 번, 여러 어떤 실점이 이어지거든요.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네.
네.
자, 찬스볼 성공합니다.
자, 빨리 끝내고 싶죠. 좋으니까 막, 그러나 그게 좀 집중력이 떨어지면 수십 번, 네, 여러 번 그런 순간이 왔다 갔다 해요.
음. 예. 자, 세 번째 게임에 이어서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자, 그렇게 또 반복하지 않겠죠.
네.
자, 두 선수의 대결.
자, 그렇죠.
자, 몰아붙이는 어, 이 대회 오면 단체전만 있는 게 아니라 복식도 있고 단식도 있는데 어, 지금 최해은 선
네. 더 한두 번 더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써 있습니다. 양하은의 서브 짧게 포핸드에서 나가고 말았습니다. 삼 대 이. 자, 자, 세 번째 게임도 이 시점의 타임아웃 이후에 뭔가 반전을 만들어냈던 최해은인데요. 아, 걸면서 포인트를 추가합니다. 이 대 오. 짧은 싸움, 탑스핀 양하은 맞받아칩니다. 다시 한번 강하게.
네.
양하은 공격 오 엣지.
아,
엣지 이후에 타임 이후에 또 공격입니다. 아, 나갔어요.
아,
오 대 오 동점. 최해은의 서브 또 갑니다. 양하은 또 들어왔어요.
아, 받았어요. 아,
야, 결국 자, 최해은 선수는 잘 버텨봤습니다만 한 점을 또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오 대 육. 자, 맞탑스.
아. 이미 가운데 밋밋하게 들어가니까 양하은 선수 어디로 칠지 모르는 상태에서 양쪽을 다 지킨다는 게 어렵죠. 네.
예, 양하은 선수가
보내느냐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양하은 선수가 연속 최혜은은 반드시 쫓아가야 됩니다. 네트 맞고 넘어오는 공 받아 올라와 있는 양하은입니다.
아, 예. 아.
자, 네트 걸렸어요. 이렇게 네.